송가이 제국 1516세기. 1. 서론 서아프리카 제국의 계승자. 송가이 제국은 15세기 후반부터 16세기 말까지 서아프리카에서 번영한 거대한 제국으로 가나 제국 811세기, 말리 제국 1315세기의 전통을 이어받은 세 번째 주요 제국이었다. 니제르 강 유역에 자리 잡은 송가이는 본래 지역 소국에 불과했으나 점차 세력을 확장하여 티니부크투, 가오, 젠네 같은 사하라 무역의 중심지를 장악하였다. 이로써 송가이는 금, 소금, 노예, 상아, 직물 등의 무역을 독점하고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에서 가장 부유하고 강력한 제국으로 성장하였다. 15세기 말에서 16세기 전성기에 송가이 제국은 약 160만 km에 달하는 광대한 영토를 통치했으며 그 영향력은 오늘날의 말리, 니제르, 나이지리아 북부, 부르키나파소, 기니, 세네갈 동부까지 미쳤다. 정치적으로는 강력한 군주제와 중앙집권적 행정체계를 갖추었고 경제적으로는 사하라 무역과 농업 생산력, 조세제도에 기반하여 안정된 번영을 유지했다. 문화적으로는 이슬람 학문과 아프리카 전통문화가 융합된 독창적 문명을 꽃피웠으며 티니부크투의 산코레 대학교 같은 학문기관은 이슬람 세계 전역에 알려졌다. 송가이 제국의 형성과 성장. 2.1 가오 왕국의 기원. 송가이의 기원은 니제르 강 중류의 가오에 자리 잡은 작은 왕국에서 출발한다. 송가이족은 어족학적으로 니제르-콩고 어족에 속하는 민족으로 어업과 농업을 기반으로 정착생활을 영위하였다. 가오는 9세기경 이미 지역 무역의 중심지였고 아랍-베르베르 상인들과 교류하며 이슬람이 전파되기 시작했다. 11세기 무렵 가오는 말리 제국의 영향권에 들어갔으나 점차 독립성을 강화하여 14세기 후반에는 말리 제국의 쇠퇴 속에서 자주성을 확립하였다. 2.2 수파 왕조의 부상. 15세기 초 수파 알리 제위 1464만 1492년가 송가이 제국의 토대를 다졌다. 그는 뛰어난 군사 지도자로서 말리 제국의 잔존 세력과 주변 부족을 제압하고 영토 확장에 성공했다. 특히 1468년 티니부크투를, 1473년 젠네를 정복하면서 송가이는 사하라 무역로의 요충지를 장악하였다. 수파 알리의 정복전쟁은 종종 잔혹했고 이슬람 학자들과 긴장관계를 빚기도 했지만 그의 업적 덕분에 송가이는 서아프리카 최강국으로 떠올랐다. 2.3 아스키야 왕조. 수파 알리 사후 권력투쟁이 벌어졌고 결국 그의 장군이자 장인으로 알려진 아스키야 무함마드 1세 제위 1493만 1528년가 왕위에 올랐다.
그는 송가이 제국의 제도적 기틀을 마련한 인물로 평가된다. 행정개혁 지방을 총독이 다스리는 주 단위로 나누고 중앙에서 이를 감독. 세금 제도 정비 농업, 목축, 무역의 체계적인 세금 부과. 이슬람 강화 메카 순례 1496년을 통해 정통 이슬람 통치자로서 위상을 높임. 아스키아 무함마드의 치세는 송가이 제국의 전성기로 경제적 번영과 문화적 융성이 절정을 이뤘다. 3. 정치와 행정. 3.1 중앙권력 구조. 송가이 제국은 전제군주적 체제였으나 지방 행정을 위해 복잡한 관리제도를 갖추었다. 황제는 아스키아라 불리며 신하들은 왕족과 군사귀족, 이슬람 학자들로 구성되었다. 지방은 주로 나뉘어 총독이 파견되었고 세금 징수관 군사 지휘관 재판관 등이 체계적으로 배치되었다. 3.2 법과 종교. 아스키아 왕조는 이슬람 율법 샤리아를 존중하면서도 전통 관습법을 병행했다. 이슬람 법학자 카디가 재판을 맡았으며 이슬람 학문과 종교가 행정과 법제에 깊이 관여했다. 그러나 농촌 지역에서는 여전히 전통적인 토착 신앙과 풍습이 강하게 남아 있었다. 4. 군사제도. 송가이 군대는 서아프리카에서 가장 강력한 군사력으로 꼽혔다. 군대는 보병, 기병, 강력한 강 수군 니제르 강을 기반으로 한 전함을 보유하였다. 특히 말 기병대는 사막과 초원 지형에서 압도적인 기동력을 발휘했으며 수군은 티니부쿠투와 젠네 같은 하천 도시를 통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군대 유지 비용은 정복지에서 거둔 세금과 노예 노동을 통해 충당되었으며 송가이 군대는 노예를 군인으로 편입하기도 했다. 5. 경제와 무역. 5.1 사하라 횡단 무역. 송가이 경제의 핵심은 사하라 횡단 무역이었다. 북아프리카의 베르베르 상인들과 연결된 무역망은 소금금 노예 상아직물 등을 교환했다. 금부르 지역에서 산출, 지중해 세계로 수출. 소금 타가자와 타가자카에서 채굴, 서아프리카 내 교환 가치가 매우 높음. 노예 전쟁 포로나 외부 부족을 노예로 삼아 북아프리카 중동으로 수출. 5.2 농업과 생산력. 니제르 강 유역은 비옥한 충적토를 바탕으로 쌀, 수수, 기장 등이 재배되었다. 또한 가축 목축이 성행하였으며 어업도 경제적 기반이 되었다. 이러한 농업 생산력은 도시의 인구와 군대 유지에 큰 기여를 했다. 5.3 도시 경제. 티니부크투, 가오, 젠네 같은 도시는 무역 학문 종교의 중심지였다. 시장에서는 금소금뿐만 아니라 직물, 도자기, 북아프리카산 상품, 심지어 유럽에서 들어온 물품도 거래되었다.
6. 사회구조. 송가이 사회는 다양한 계층과 민족으로 이루어졌다. 왕족, 귀족, 행정군사 지배층, 이슬람 학자와 상인 도시 중산층을 형성하며 경제문화 발전주도, 농민과 목축민 경제 기반 제공, 노예 군사, 농업, 가내 노동에 광범위하게 사용. 민족적으로는 송가이족이 주도했지만 토레그족, 투아레그, 풀라니족, 만딩카족 등 다양한 집단이 포함되었다. 7. 문화와 종교. 7.1 이슬람 학문. 티니부크투의 산코레 대학교와 여러 마드라사 이슬람 학교는 코란 연구, 법학, 수학, 천문학, 의학 등을 가르쳤다. 당시 수천 권의 필사본이 제작 보관되었으며 이 유산은 오늘날에도 서아프리카 문명의 자랑으로 남아있다. 7.2 종교 융합. 도시 지역에서는 이슬람이 지배적이었으나 농촌에서는 토착신앙과 이슬람이 혼합된 형태가 많았다. 제사와 조상 숭배는 여전히 사회적 의미가 컸다. 8. 쇠퇴와 멸망. 8.1 내부 분열. 아스키아 무함마드 사후 왕위 계승 다툼과 귀족 간 갈등이 제국을 약화시켰다. 중앙집권 체제가 느슨해지고 지방 총독들의 독립성이 커졌다. 8.2 모로코의 침공. 16세기 말 모로코의 술탄 아흐마드 알만수르는 사하라 무역을 장악하기 위해 송가이 원정에 나섰다. 1591년 토톤디비 전투에서 모로코군은 화승총과 대포 같은 화기를 앞세워 송가이 군대를 압도했다. 송가이는 전통적인 기병과 보병으로 맞섰지만 화기의 위력을 당해내지 못하고 패배했다. 이후 송가이 제국은 급속히 붕괴하였고 영토는 모로코의 간접 지배와 지역 소국들의 분열 상태로 전락했다. 9. 역사적 의의. 송가이 제국은 서아프리카 역사에서 다음과 같은 의의를 지닌다. 서아프리카 제국 전통의 정점 가나 마이너스 말리에 이은 제3의 대제국. 사하라 무역의 절정 금과 소금, 노예 무역을 통해 아프리카 마이너스 지중해 세계를 연결. 이슬람 학문과 문화의 발전 티니부크투의 학문적 황금기. 군사행정제도의 발전 중앙집권적 제도와 강력한 군사력. 총기의 도입에 따른 역사전환 모로코의 화승총 도입으로 아프리카 전통 군사력이 무너진 사례. 10. 결론. 송가이 제국은 15세기와 16세기에 걸쳐 서아프리카에서 가장 광대하고 강력했던 제국이었다. 풍부한 경제적 기반, 효율적 행정, 이슬람 문명과 토착 전통의 융합을 통해 독창적인 문화를 발전시켰다. 그러나 내부 분열과 외부 침공, 무엇보다 화기의 등장이라는 기술적 격차 앞에서 결국 붕괴하였다.
그럼에도 송가이 제국의 유산은 오늘날 서아프리카의 역사문화 정체성 속에 여전히 살아있다.